Hey guys, welcome to my channel. We are going to...
We are going to Speed Park.
Wow!
우후, 레이싱 하러 갑니다.
옷 입으신 거 보면 알겠죠? 오늘 한떨기의 장미가 돼보려고 해요.
장, 저도 뒤에 자켓이 있고요.
보이진 않지만 저 안에 있겠지?
저 안에 엄청 많은 게 들어있어요. 이 자켓, 레드불 자켓, <laughs> 페라리 모자 두 개, 샤부부, 포카까지.
<laughs> 아, 준비성이 되게 철저하시다.
아,
네, 저도 오늘 가방에, 지금 가방이 엄청 무거워요. 가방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도대체 뭐가 들어? 아, 아, 책, 그쵸.
책 들어있고, 책 들어있고, 샤부부 들어있고, 포카는 못 챙겼고,
아니, 샤부부는 챙겼는데 왜 포카는 못 챙기셨냐고요?
아침에 챙길라 그랬는데 그 르클레르로 바꿨어야 돼.
네.
근데 그게 너무 귀찮은 거야.
아, 어.
그래가지고 포기했어요.
나는 르클레르 하나, 란도 하나 가져왔어. <laughs> 아, 정말요?
그러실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아무튼 지금 가고 있고요. 참! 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수능 날이에요? <laughs>
<laughs> 저희는 지금 수능날 반차를 쓰고 나와서 카트를 타러 가는 거랍니다. 참.
뭔가 수능장에서 우리가 나온 기분이야.
어, 뭔가 좀 뭔가 이상한데 뭔가 하면 안 될 짓을 하는 것 같...
<laughs> 오, 일탈 하는 느낌?
어, 왠지 모르겠어.
음.
왠지 모르겠어.
이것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제가 성훈이 차에 딱 탔는데 갑자기 이게 있어가지고 잘못한 줄 알았어요.
택시 아니고요.
어, 어떤 할아버지의 차를 잘못한 줄 알았어요.
이 소리가 이제 마음의 안정을 주고 욕을 한번 참을 수 있게 해줍니다.
저는 그냥 욕해요. 아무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뭐야?
손을 잡고 바람을 따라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엄청 산골짜기 느낌. 스피드파. 와, 되게 넓어 보이는데? 드디어 도착을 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어디로 들어가? 아, 여기인가? 다 타고 나왔어.
진짜 너무 재밌어. 어떡하지? 나 카트장.
연간권 끊고 싶다.
그러니까.
아, 영상 찍어달라고 할 걸 왜 말을 못했을까?
아, 그니까. 그 생각을 까먹었어. 너무 재밌어.
그냥, 그냥 탈 생각에 미쳐 있었던 거지.
어. 진짜.
가평이랑은 달라.
어, 가평은 뭔가 진짜 레저.
응, 레저 느낌.
근데 여기는 진짜.
마음 같아서 한 시간도 더 탈 수 있는.
나 사실 지금 더 타고 싶어. 근데 확실히 힘들어, 저번 거보다.
맞아. 오오오, 맞아. 드리프트를 많이 하게 되잖아? 나 그냥 거의 이러면서 갔어.
어어어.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되게 위험을 느끼고 싶은 느낌.
그때보다.
<laughs> 뭔지 알지? 스릴을 너무 느끼고 싶어서.
약간, 아, 근데 확실히 차가 달궈지니까 느낌 확 달라져.
응.
어, 그래서 아, 얘가 준비가 됐.
응, 응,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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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어디더라? 이거 나의.
커팅 먼저 하세요.
네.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내년 마이애미도 예뻤으면 좋겠다.
그니까. 와우! 너무 잘 어울린다.
어때요?
너무 잘 어울려요.
덩치 더 써보세요.
대박. 네? 하나?
완전 르클레르 폼난다. 어, 십육 분 보여줘, 십육 분 보여줘. 예. 아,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 와, 신난다 이런다고 신난다고 V 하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이렇게.
No, no, no.
이렇게.
안녕, 또 올게. 아까는 하지 못했던 이제 얘기가 있었는데요. 트랙이 굉장히 넓고 다 좋았어.
응.
이 트랙 상태도 너무 좋았고 다 좋았는데 차가 좀 낡았어.
응. 응. 그리고 랩 타임을 잴 수가 없었어.
어, 랩 타임이 없고요.
응. 그게 제일 아쉬워.
그다음에 차가 너무 낡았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그 바퀴 상태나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엑셀이라든지 그 브레이크 부분이 확 빠진다든지 뭔가 그러면 이슈가 있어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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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래서 좀 힘들다.
맞아.
음, 그렇습니다. 너무 재밌게 탔어요. 그래도.
맞아. 너무 재밌고, 직원도 너무 친절하시고,
네, 너무 친절하시고요. 우리 말고는 없었기 때문에 아무도.
어, 그래서 너무 좋았어.
<laughs> 어, 너무너무 즐거웠다. 그래서 지금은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카페에 가서 열어볼 게 많아요.
네, 지금 그 물물 교환할 것도 많고요.
떨린다. 이어서 저 가요잉.
어, 저긴가 봐.
반파히 소금빵.
마롱리면사무소 왔어요.
그녀는 책과 페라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가방조차도 페라리. 키링도 페라리. 모든 게 페라리. 마롱리 면사무소. 과연.
그냥 손으로 그냥 섞어볼까?
그런가 봐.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어요. 이게 가족관계 증명서일까?
반파이가 본인이야.
아. 돌돌.
아빠는 북미 사람이고 엄마는 프랑스 사람.
좋겠다. 예쁘게 생겼네, 그래서. 자리를 어디 앉지? 어, 여기도 자리인가? 헤어인가?
맞어?
성훈아, 여긴 자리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요즘 유행하는 자리야.
<laughs> 너무 무서워.
어서 와. 널 위해서 이 자리에 맡아놨어.
아니, 여기 나가자. 여기 지금 사람도 없고.
너무 아늑하고 좋지 않아?
뭐에 홀린 것 같아.
얼른 앉아.
<laughs> 천장도 무서워. 여기 밤에 진짜 무섭다.
얼른 나가야 돼.
이제 빵을 먹어보기로 할 건데요.
네.
이, 이건 왜 그러시죠?
아, 아 필름이 좀 들떴어요.
들뜨지 마.
들뜨지 마. 자중해.
들뜨지 마.
진정해.
빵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어? 바삭거렸어, 방금.
뭔가 바삭거렸어요, 방금.
안에 누구 있을까봐? <laughs> 녹화한 거야? 너무 납작해진 거 아니에요?
음. 제 면전에 대고 지금 기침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알러지가 있어서.
맛있다.
맛있어?
바삭하고 짭조름하고 고소해요. 음.
음!
맛있지?
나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했거든.
음.
너무 맛있어.
페라리 슬로건이랑 승현 씨가 저를 위해 사주신 에스디 카드 키링입니다. 이걸 다 가방에 달아볼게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지?
음.
살 수밖에 없었다.
진짜 너무 귀여워.
하지만 내 것만 살 순 없었죠.
엉덩이잖아? 너무 예뻐.
미치셨죠? 너무 예뻐요.
음. 이거를 저는 여기다
안녕.
여기다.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네.
폰 케이스 자랑 좀 해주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헬멧은 이십오 년도 모나코 맞죠?
이게 언제죠?
아닌가? 이십사 년도인가?
맞아 맞아. 이십오 년은 모나코임.
이십오 년도죠.
응.
우리 승현 씨가 직접 디자인을 했답니다.
네, 사실 갖다 붙이기만 한 건데요.
그래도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예쁘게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음, 완전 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화를 받을 때도 네, 신경 잘 보이게.
어, 십육 잘 보이게, 그치? <laughs>
<laughs> 여보세요? 이러고
짜증. 저희는 이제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 매운 걸 먹고 싶어서 몰라요. 아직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 예이.
빨간 애 두 개.
어머, 뭐야? 어머, 뭐야?